자, 오늘도 엄청난 택배 무더기들이 <laughs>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마네킹도 도착을 했고요. 그리고 정수기도 도착을 했어요. 아, 이게 점점 이게 꾸며져 가는 그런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뿌듯하네요. 이거를 옮겨서 저기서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여기를 어, 여기 더 이상 안 쪼여져.
친구들이 와줘서 저희 의자 조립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나의 노동 현장 찍어줄래?
음. <laughs> 브이로그에 올려줄게.
아, 이거 내가 다 했네. <laughs> 내가 다섯 개 하지 않... <laughs> 내가 다섯 개 하지 않았어? 아이고, 실수, 실수. 나 원래 베테랑인데. 약간 취중 의자 조립 아니야? 구멍이 안 뚫려.
좀 이따 완성될 모습을 기대해주세요. 짠! 짜잔! <laughs> 네, 저희 노트북 완성시키고 의자도 완성했어요. 소개시켜줄래요?
아, 여기는 오와 열을 맞춘 컴퓨터와 마우스입니다.
<laughs> 아주 최신식 장비들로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지하철에 피와 눈물과 땀이 섞인.
<laughs> 딱 들어오면 완전 프라이빗하게 딱 여섯 명 정원. 그리고 여기는 이제 거울 놓을 거고,
저기가 면접하는 곳이에요.
네. 약간 로고가 민트니까 의자를 민트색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음. 축하합니다.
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새로운 사무실에 온 걸 축하. 야, 너무 허술해.
덜덜덜. 대박 나세요. 대박 나세요.
감사합니다.
아, 소원 빌어야죠.
아, 네.
음, 네. 영현 리치 프리티 할 수 있게 해주세요.
네, 부르면 되나요?
네, 주세요.
오!
아,
감사합니다.
축하해.
축하해.
음, 이렇게 말랐어야지 좀 헐렁헐렁하게 입는 거거든요. <laughs> 이렇게. <laughs> 갑자기 정수기 설치 기사님이 오셔가지고 어, 약간 목소리가 좀 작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쁘다.
오.
어울리기도 하겠다.
<laughs>
어울리긴 어울리겠다.
이게 잔해. <laughs> 다음은 거울 조명도 설치할 겁니다.
요거는, 요거는
친구가 선물을 주고 갔는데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진짜 너무 예쁘죠? 크기 보세요. 이거 거의 한 삼 년 쓸 것 같은데? 헐. 이제 이 아이가 저희 센터의 그 향기를 책임질 거예요. 거울 설치하고 있어요. 설치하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못이 못이 들어가봐야 도로 가지고.
예쁘다. 음. 두둔. 깨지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오. 아, 간판이 도착했습니다. <laughs> 엄마 잘 가. 안녕.
그러니까 여기 여기다가 시래기를 놔.
응? 여기까지. 짜잔. 예쁜가요? 안에 오늘도 열심히 정리를 시작해볼게요. 화이팅! 아롱이를 소개합니다. <laughs> 오늘 새로운 손님이에요.
아롱이 강아지 최초 방문견.
오, 최초 방문견.
안녕.
<laughs> 이, 이거 엔딩. <laughs>